이거를 밑에 뚫어서 내 이렇게. 나 왜 열심히 해요?
뭐든 열심히 하는 게 태도인 거죠.
됐어. 이 정도면 뚫고. 아, 나 진짜 없는데? 진짜.
동희 형 민증 같은 거 훔쳐서 내가 몰래 몰래 훔치는 거야.
동희 형한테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.
나 한 번만 해줘. 너 안
달라고.
카메라 방수돼요?
안 돼, 안 돼. 저는 안 되죠.
아, 근데 호영이 형 이런 거 진짜 냉정해가지고 안 오는데.
아, 진짜 화나. 한태양 왜 안 나오냐고. 황태자야?
민호 씨 같아.
민호 씨 뭐야? 야, 너 때문에 땡큐에서 3번 동안 기다렸어.
아, 준비해 왔나 보다.
재미없는 사람부터 쏘세요.
아, 나 재미없는데.
그러니까.
호영이 형 지금 누가 해도 재미없을 것 같은데.
안 웃긴데 웃으면 쏘시면 돼요.
누구부터 할까요?
뭐야,
가위바위보? 이긴 사람부터? 진 사람부터? 뭐 대답이야 뭐야.
아니, 물을 머금고 있으라고 하면 말을 어떻게 해요?
<laughs> 이긴 사람부터 가위바위보. 오케이 오케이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스카프가 넘기네, 목이.
이제 언제 가져왔어?
너
내 거야! 내 거야!
아, 너 찾기야?
내 찾기야!
와, 진짜. 자, 두 번째 누구야?
나 진짜 웃겼다, 이거. 웃겼어.
다시!
근데 저거 제주도에서 사나 봐.
제주도 한정판이에요.
네, 좀 먹고.
약간 요거 이렇게 좀 놔둬줘야 될 것 같아. 예쁘다. 예쁘다. 예쁘다.
시작 안 했어. 아직 시작 안 했어. 일단 아직. 왜 웃었잖아. 웃었잖아. 웃었는데 왜 뿌려? 웃었는데 왜 뿌려? 아니 웃었는데 왜 뿌려요? 웃어도 빼도 돼요? 뿌려도 돼요? 아니 이게 게임 룰이 웃으면은 아, 뿌리면 안 되는데 왜 뿌려? 이거 아 왜?
아니, 놀래서 난 놀래서 놀랬어. 놀래서.
어? 이거 어디서 준비했는데?
아, 근데 아니, 아까부터 자기 준비를 못했대요.
아,
아 진짜. 와, 근데 이거
나 이거 못 들고 왔어.
와, 진짜 인정.
아, 손호영 선수를 웃겨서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대망의 우리.
와.
우리 동혁 선수 저기 멀리서 한번 걸어와 주시면, 뛰어와 주시면.
벗고 뛰어.
형, 저희가 물총 뿌려드릴 테니까 한번 피해주세요. 이건 그럼 왜 갖고 온 거예요?
연막.
연막.
연막이지.
다리 올린 거.
어우, 아유, 계란 너무
아, 저거.
아.
동혁이 형이 희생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